아, 뭐 이번에 루나 넣고 좀 잘 되고 있는 것 같아. 루나 달고 우린 또 세계 일 위로 갈 거니까. 우리 에이수스는 이번에 루나레이크로 더 프리미엄을 지향할 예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여기 아, 루나레이크 모임이구나. 아, 죄송합니다. <laughs> 견디고 듣다 보면 늘어가는 테크 지식. 오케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연입니다. 잠시 후면은 이제 멈출 수 없는 자연의 섭리, 개강이 다가옵니다. 이제 신학기를 앞두고 노트북, 태블릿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아카데미 시즌인데요. 학생분들뿐만 아니라 직장인 여러분까지 노트북 어떤 거 사야 될지 고민되시죠? 오늘 제가 그 고민 확 줄여드릴게요. 특히 배터리 타임도 잡았는데 성능까지 잡은 노트북 씬에서 가장 뜨거운 키워드, 바로 루나레이크죠. 물론 훨씬 고성능 랩탑이 필요하시거나 게이밍 랩탑이 필요한 그런 학과, 그런 소비자분들한테 맞지 않는 씨피유긴 하지만 많은 시간을 특히 강의실이나 미팅 같은 밖에서 휴대하면서 사용을 해야 되는 분들에게는 이만한 프로세서가 없거든요. 간단한 영상이나 이미지 작업부터 시작해서 아주 가벼운 게임, 뭐 롤이나 옵션을 타협한 오버워치 정도까지 즐기시기까지도 가능한 이번 루나레이크 프로세서 위주로 한번 추천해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루나레이크를 선택해야 되는 이유 세 가지만 일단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 극강의 전성비와 발열 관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암계열 노트북들이 다 소비 전력이 낮으면서 전성비가 뛰어났죠. 하지만 암 기반 노트북들, 작년에 보셨던 갤럭시 북 포 엣지 같은 제품들은 약간 이제 호환성에서의 단점이 있었어요. 인텔도 기존에 저전력 기반의 칩셋이 있기는 했습니다. 암 기반 피씨에 비하면은 소비 전력이 더 높고 발열도 있고 막 이러다 보니까 기존에는 전성비를 택하려면 호환성을 일부 포기하고 암계열 노트북들을 선택하거나 아니면 어쩔 수 없이 인텔 기반의 프로세서를 선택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번에 인텔에서 암 기반 노트북을 겨냥해서 완전히 새로운 설계를 한 프로세서를 내놓은 겁니다. 이제 조금 정상화가 시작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암계열 노트북의 전성비에 대응하기 위해서 만든 새로운 칩셋이 루나레이크고 그만큼 전성비 측면에서 확실한 장점이 있는 제품이죠. 두 번째 이유, 충분한 성능의 배터리도 오래 갑니다. 일단 인텔이 전 세대까지는 저전력은 U, 고사양은 H 이렇게 두 가지 칩셋을 노트북에 넣었는데요. 이 중에서 고사양 이 H 칩셋은 이번에 애로우레이크라는 이름으로 계승을 했어요. 근데 루나레이크는 완전 새롭게 더 전력을 적게 들이면서도 성능은 잘 내고 할 수 있게 온보드 칩셋 방식으로 만든 거예요. 애로우랑 루나를 한번 성능 비교를 해봤어요. 대체로 싱글 점수는 거의 비슷하고 멀티에서 차이가 있더라고요.
이 정도 차이면은 되게 큰 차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 멀티코어 점수는 코어 수가 여러 개가 있으면 그만큼 점수가 높게 나올 수밖에 없는 항목입니다. 루나레이크는 팔 코어, 팔 코어로 가는 반면에 애로우레이크는 십사 코어, 십육 코어 막 이래요. 그러니까 당연히 코어 수가 많은 애로우레이크에서 멀티 성능이 우세하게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멀티코어를 굳이 쓰지 않는 일반적인 사무작업이나 간단한 영상 시청이나 웹서핑이나 이런 것들에 있어서는 성능 차이를 느끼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큰 차이를 느낄 수 있는 부분이 뭐냐면 바로 배터리예요. 똑같은 환경, 똑같은 설정으로 유튜브 시청을 비교해봤는데요. 똑같은 영상을 틀어놨을 때 두 시간 만에 배터리 사용이 팔 퍼센트 차이가 나더라고요. 같은 배터리 용량인데도 두 시간 만에 팔 퍼센트. 밖에서 오래 쓰고 휴대를 할 걸 생각한다면 당연히 루나레이크를 선택하겠죠? 거기다가 엔피유 성능은 루나레이크가 애로우레이크를 훨씬 월등하게 앞서는 것까지 이걸 다 포함해서 생각해보면 답 나오죠? 세 번째 이유, 이 루나레이크가 이번에 처음 나왔잖아요. 다음 세대가 언제 또 나올 수 있을지 모릅니다. 인텔에서 나간 전 씨이오가 루나레이크 같은 on-package 메모리가 추후에는 없을 수도 있다고 떡밥을 흘린 건데요. 이제 다음번 팬서레이크부터 인텔의 기존 제작 방식으로 저전력 U와 고성능 H 칩셋으로 출시하게 된다면 지금 루나레이크와 같은 on-package 방식이 아닌 거거든요. 이 팬서레이크 U가 루나레이크와 같은 전성비를 낼 수 있을까요? 그래서 오늘 제가 루나레이크 칩셋이 들어간 노트북 다섯 가지 브랜드 제품을 가지고 왔는데요. 여러분한테 맞는 취향으로 여러분의 예산에 맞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Let's go! 근데 여러분, 이거 촬영하기 이틀 전에 인텔 에이아이 칩 개발자가 나간다는 소식이 또 있더라고요. 이게 인재 유출이라는 게 진짜 위험한 거거든요. 루나레이크가 진짜 다음번에는 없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듭니다. 첫 번째는 뭐 저도 이미 리뷰도 했고 부동의 언급량 일 위죠. 갤북 파이브 프로. 전작 갤북 포 프로에서 사실상 하드웨어나 제품 구성이나 디자인이나 이런 부분에선 바뀐 점이 거의 없거든요. 근데 이 루나레이크 칩셋 하나만으로도 전작을 사냐 이번 제품을 사냐라고 물어보면 루나레이크 사라고 답을 하고 있어요. 저는 지금 갤북 파이브 시리즈를 두 개를 가지고 있는데요. 갤북 파이브 프로 삼백육십이랑 갤북 파이브 프로 십사 인치 이렇게 두 가지를 가지고 있고요. 삼백육십 같은 경우는 가격대가 좀 있다 보니까 투인원 제품을 꼭 구매하시는 분들 아니면은 저는 막 그렇게 추천드리지는 않고요. 장점 단점을 좀 이야기를 해드리자면 확실한 장점은 아무래도 디스플레이겠죠. 오엘이디 디스플레이 점유율 거의 오십 퍼센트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디스플레이계에서는 표준이기도 하고 무엇보다 이 anti-reflection이 진짜 만족도가 높거든요. glare 타입의 디스플레이처럼 선명도는 높으면서 빛 반사가 적은 거거든요. 거기다가 터치가 되잖아요. 이 터치 디스플레이를 한번 쓰고 나면은 터치가 안 되는 노트북을 사용할 때 은근 답답하더라고요.
이번에 또 십육 인치 제품은 사운드가 엄청 좋아졌어요. 지금까지 나온 것 중에 월등하게 좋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이제 단점! 저는 솔직히 십육 인치는 갤북이 좀 무겁다고 생각합니다. 얇은 건 맞다, 슬림한 건 맞지만 일 점 오 킬로그램 넘어가면은 가볍다고는 하지 않아요. 특히 제가 좀 아쉬웠던 부분이 터치패드인데 햅틱 터치 지원하는 노트북들이 이제 막 좀 나오더라고요. 윈도우에서도. 이번에 이 햅틱 터치가 안 들어간 채 나왔더라고요. 루나레이크를 너무 믿은 건 아닌지라는 생각도 들면서 전작에 비해서는 칩셋 말고는 크게 바뀐 건 없는 것 같다. 그 중에서도 제가 가장 추천하는 제품은 이거예요. 갤북 파이브 프로, 에스에스디는 오백십이, 프로세서는 이오육 브이로 선택하시면 딱 적당할 것 같아요. 굳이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이 투인원 제품 이런 게 필요 없으시고 평소에 좀 창 정리를 잘 하면서 노트북을 사용한다, 복잡한 작업 같은 거 많이 안 쓴다, 램 십육인 이오육 브이 루나레이크를 선택하시면 딱 좋을 것 같고, 근데 내가 뭔가 영상 편집도 좀 더 쾌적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램을 삼십이로 올려서 이오팔 브이로 가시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요. 이제 문제는 가격이 한 삼사십만 원 올라가요. 두 번째 이제 그램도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그램도 제품을 가져왔는데요. 십칠 인치 제품으로 가지고 와봤어요. 근데 사실 이 십칠 인치 제품은 애로우 레이크가 들어간 제품이에요. 엘지가 이번에 루나레이크를 십육 인치 그램 프로에만 넣었어요. 그래서 십칠 인치나 십사, 십오 인치를 사고 싶은 사람들은 다 애로우를 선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거든요. 하지만 역시 그램의 아이덴티티는 여전히 보장이 되고 있습니다. 동사양, 동사이즈 대비 진짜 극강의 휴대성, 가장 가볍다. 거의 유일한 장점인 것 같아요, 이제는. 그리고 화면 주사율이 좀 독보적으로 혼자 백사십사 헤르츠까지 지원을 해요. 게이밍 노트북도 아닌데 사실 백사십사 헤르츠가 막 엄청난 장점이라고 하기에는. 그리고 제일 가벼운데 배터리 용량은 굉장히 넉넉해요. 칠십칠 와트시가 들어갔고요. 근데 단점들이 좀 있어요. 비싸요. 무게가 가벼운 만큼 내 지갑도 가벼워진다. 터치 디스플레이가 아니라는 점. 그런 점에서 좀 아쉽고, 가벼운 만큼 들어보면 약간 튼튼한 느낌보다는 가볍긴 한데 뭔가 가볍, 가볍구나 이런 느낌? 루나레이크 모델 사이즈가 하나밖에 없다는 것도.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램이 가지고 있는 최고의 장점이 가볍다는 건데, 그만큼 뭔가 십사 인치나 십오 인치 제품에다가 루나레이크를 넣고 배터리 크기를 살짝 더 줄여가지고 아예 정말 일 킬로그램대 언더로 딱 나오면 진짜 와, 루나레이크가 나오는 이 시점에 발맞춰서 다시금 일 킬로그램 미만대의 노트북이 유행하는 그런 상황이 나왔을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데 애로우레이크를 더 적극적으로 쓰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제가 추천하는 루나레이크 엘지 그램은 십육 인치 일 테라바이트 이오팔 브이인데요. 처음에 딱 들으시면 에? 이걸 추천한다고 싶으실 수도 있지만 직장인분들도 솔직히 여러 노트북들을 보시다 보면은 일 테라바이트 수준까지 가면 이백만 원대 막 초중반 이상 하면서 되게 고민이 많이 되거든요. 울트라 파이브 좀 낮은 사양에 그냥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추천을 드릴까?
라고 봤더니 이백 초반이더라고요. 그래서 어차피 이백이 넘는 거예요. 그냥 한 방에 한 번 사서 한 사 년 쓰겠다라고 하는 입장에서 일 테라바이트에 이오팔 브이를 선택하시면은 오히려 확실한 메리트를 가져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오히려 엘지가 애로우레이크를 밀기로 결정했다면 진짜 외장 그래픽 오십 시리즈 넣고 나오는 그램 모델이 나온다면 그건 좀 기대해 볼 만한 것 같아요. 다음, 에이수스. 굉장히 느낌 좋은 브랜드죠. 에이수스 젠북 하면은 와, 너 좀 노트북 아는구나, 좋은 노트북 볼 줄 아는구나, 이런 느낌이거든요. 어, 일단 장점부터 살펴볼게요. 이미지나 영상으로 봐도 세라믹 합금 소재가 들어가 있어서 고급스럽긴 하다, 이런 느낌이 들고요. 저는 사실 이게 좀 제일 큰 장점 아닐까 싶은데 하만카돈 스피커가 여섯 개가 들어가 있어요. 맥북 프로에나 들어가는 스피커 구성이거든요. 스피커가 여섯 개가 들어간 윈도우 노트북, 심지어 하만카돈 스피커, 탈 윈도우급에 도전하는 스피커 구성이 아닐까 싶고, 더불어서 디스플레이도 좋습니다. 아예 얘네는 이름이 따로 있어요. 에이수스 루미나 오엘이디라고 백이십 헤르츠 화면 주사율에 영 점 이 밀리초의 응답 속도를 제공합니다. 피크 밝기도 육백 니트라서 오늘 보여드리는 제품들 중에 제일 밝아요. 배터리 용량 자체는 제일 커요. 십육 인치 기준 칠십팔 와트시가 들어가고요. 제가 너무 좋게 얘기했지만 단점도 한번 볼게요. 일단은 장점이 많은 만큼 에이수스가 완전 프리미엄급으로 밀고 있는 제품이거든요. 근데 애매한 감도 있는 것 같아요. 과거에는 젠북 프로라는 라인업이 있었는데 이때는 터치패드가 햅틱 터치패드였거든요. 이번에 그게 안 들어갔더라고요. 십오만 원 비싸더라도 다른 스펙 다 똑같은데 햅틱 터치패드가 들어가 있으면 젠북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번에 그게 안 들어갔다 보니까 뭔가 좀 아, 에이수스의 프리미엄급 라인의 느낌이 정말 한끗 아쉬워지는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번에 갤북 파이브 프로 써봤을 때 그 터치패드가 저도 아쉽다 보니까 비슷한 가격대로 할인을 한다고 봤을 때 햅틱 터치패드가 들어갔으면 갤북 안 사고 에이수스 샀을 텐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디자인도 약간 호불호가 <laughs> 갈릴 수 있는데 이미지 보시면은 약간 알 수 없는 은박줄 같은 게 들어가죠. 브랜드 아이덴티티다 보니까 이런 것도 있는 것 같고, 뭐 여러 가지 면에서 스펙적으로 갤북이랑 되게 유사한데 아무래도 에이에스 부분에서의 외산이라는 점에서의 그 약점도 좀 있고, 그리고 가격대가 비슷하다 보니까 호불호의 영역으로 갔을 때 갤북을 이기기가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제가 추천하는 에이수스 젠북은 환경과 할인 혜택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아요. 갤북을 살래 아니면 나 외산 노트북 살래 하는 이런 취향. 저 한국에 안 살아요. 미국에 살아요. 그러면은 <laughs> 사실 에이에스는 별로 상관이 없는 것 같고, 뭔가 에이에스에 대해 불안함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갤북을 사시는 게 마음이 편할 것 같고, 그래도 갤북보다 좀 더 나은 점을 뽑자면 포트 구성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포트 구성이 확실히 더 다양하고 확장성이 좋아서 그런 점에서는 좀 더 좋고요. 그리고 이번 젠북은 제일 낮은 스토리지가 일 테라바이트부터예요. 일 테라바이트 스토리지를 강제로 탑재함으로써 아무래도 오백십이 골라서 좀 더 저렴하게 사고 싶은데 그게 안 되는 상황이라는 것도 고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이 딱 봤을 때 어? 지금 이때 할인 혜택이 되게 좋다! 그럴 때 구매하시면은 진짜 좋은 노트북이고, 그게 아니라면은 좀 갤북이랑 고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와, 이거 진짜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요. 레노버 요가. 이번에 나온 슬림 세븐 아이. 일단 저는 이 제품은 가성비 측면에서는 추천을 안 할 수가 없는 제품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갤북이나 그램이 되게 강세지만 세계 노트북 점유율로 보면은 레노버가 세계 일 등이에요. 무엇보다 오늘 보여드리는 루나레이크 중에서 이오팔 브이 프로세서 중에 십오 인치 이오팔 브이 램 삼십이 기가바이트에 일 테라인데 백칠십만 원 언더. 제가 또 안 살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직접 구매까지 했는데요. 지금 잠깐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지금 행사 기간이다 보니까 행사 기간 안에 구매하시면은 더 저렴하게 사실 수 있다는 것까지 참고하시고요. 링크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더보기란에서 참고하시고요. 바로 한번 뜯어볼게요. 가성비 좋은 이유가 스펙적으로 막 빠지는 게 없어요. 더블유큐엑스지에이에 백이십 헤르츠 지원하고 화면 밝기도 오백 니트에 썬더볼트 사 두 개 들어가고 사양이 똑같잖아요? 어, 잠깐만. 근데 이거 잠깐만. 포장이 좀 특이하게 돼 있다? 보통 안에 상자가 따로 들어있지 않나요? 열자마자 나와서 조금 당황했네. 내 손에 갑자기 요가북이 왜 들려있지? 이런 느낌인데 포트 구성 보시면은 전원 버튼이 특이하게 옆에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에이치디엠아이 포트도 들어가 있어요. 뭔지 모를 손잡이가 들어가 있는데 열어볼게요. 와우. 음, 딸깍이 터치패드. 일단 이 영노치가 진짜 눈에 확 띄긴 한다. 그쵸? 일단 사이즈가 십오 인치거든요? 십사 인치는 조금 작다, 십육 인치는 좀 크다 할 때 이 사이즈 되게 적당하다라는 느낌이 들고요. 근데 또 그렇다고 엄청 가벼운 건 아니에요, 사실. 생각보다 뭔가 메탈 느낌이 깔끔한데? 아무튼 이런 디자인이고 갤북이랑 비교해봐야지. 이거보다 확실히 누르는 깊이가 더 깊어요. 잠깐 그램 한번 등판. 그램보다 얘가 조금 더 깊은 것 같아요. 일 등, 이 등, 삼 등 더 깊고 쫀쫀한 느낌이 듭니다. 아무튼 그래서 제가 좀 더 사용해보고 요거는 뭐 리뷰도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물론 가격이 저렴한 데에는 어딘가에서는 이유가 있겠죠? 지금 현 시점에서 가장 최고의 가성비 좋은 루나 노트북이라는 점은 의심할 필요는 없는 것 같네요. 그리고 약간의 단점이 있다면 non-glare가 아니에요. 그냥 glare 자체여가지고 약간 빛 반사가 조금 불편할 것 같긴 합니다. 빛 반사를 생각하시면은 조금 더 비용을 더하더라도 갤북을 가시는 게 오히려 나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추천한 요가 슬림 세븐 아이 제품은 십오 인치 일 테라바이트짜리 이오팔 브이 요가 슬림입니다. 다만 행사 기간 맞는지 한번 잘 체크해보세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투인원 노트북 찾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투인원 제품도 하나 추천해드리려고 했거든요. 제가 추천하고 싶었던 제품은 사실 마이크로소프트의 서피스 프로 루나레이크 버전을 추천하고 싶었는데 이게 이월 십팔일에 나오긴 나왔는데 비즈니스용이더라고요. 그래서 일반 소비자분들은 구매할 수 없는 상태여가지고 다른 선택지를 준비해 왔는데요. 바로 에이치피 옴니북 울트라 플립입니다. 이게 진짜 극강의 장점이 있거든요. 바로 앞서서 말씀드린 햅틱 터치패드가 들어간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 모서리 부분에 약간 각을 만들어가지고 C타입 포트를 꽂을 수 있게 만들었는데 이렇게 옆에다가 꽂아놓으면 제품 뒤집을 때마다 이렇게 방향이 막 이렇게 바뀌면서 좀 걸리적거리거든요. 이거를 이제 여기에 꽂음으로써 조금 덜 걸리적거리게끔, 혹은 그냥 설계상에 자리가 없었을 수도 있고요. 일반 오픈마켓에서 구매하기엔 가격이 좀 많이 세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이거를 추천하기에는 너무 비싸지 않나라고 생각했는데 학생복지 스토어에 들어가서 보면 가격이 확 떨어지더라고요. 삼십이 기가바이트 램의 일 테라바이트 모델은 이백삼십사만 구천 원인데 학복스에서는 지금 오늘 날짜 기준으로 백칠십칠만 구천 원이고요. 십육 기가 램으로 낮추면 원래 백팔십구만 구천 원인데 백사십만 원대까지 내려갑니다. 와, 그래서 이거 생각보다 괜찮은데? 투인원에서 이런 가격대를 쓴다면 괜찮을 수 있다. 전세대 이제 옴니북을 만져봤을 때 약간 고급스러운 느낌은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도 그런 부분이 있지 않을까 싶기는 하고, 그래서 제 추천 픽은 학생분들이라면 학복스에서 옴니북 플립, 그리고 직장인분들이라면 조금만 더 기다려보셨다가 서피스 프로 루나 버전이 나오면 그때 한번 리뷰를 기다려보시고 구매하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설마 소비자 버전을 안 내진 않겠죠? 일반 소비자 버전 나오는지 저도 계속 한번 관심 갖고 지켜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다섯 개 제품들을 추천해드렸는데 특히나 울트라 파이브냐 울트라 세븐이냐를 고민 중이시면 저는 울트라 세븐을 추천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냉정히 말하면 루나레이크가 기본적으로 저전력 기반 프로세서다 보니까 이게 울트라 파이브는 전 세대랑 비교했을 때 멀티코어에서 성능이 밀리긴 해요. 한 번 사면 삼, 사 년은 쓸 거잖아요. 그러니까 전 세대 칩셋에 뭐 고성능 칩셋을 가져오든 저전력 칩셋을 가져오든 어떤 전세대 칩셋을 가져와도 그거보다는 성능이 더 잘 나오는 칩셋을 쓰는 게 만족스럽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까지 고려한다면 저는 울트라 파이브보다는 울트라 세븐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래서 총정리를 해드릴게요. 제가 뽑은 픽들만 딱 골라드리자면 일단은 대중 픽으로 하나 골라드리자면 갤북 파이브 프로. 갤럭시 생태계를 그대로 사용할 수 있으면서도 특히 갤럭시 스마트폰과 연동해서 쓸 수 있고 전화가 왔을 때 문자가 왔을 때 이런 것도 다 노트북에서도 볼 수 있고 그리고 drag and drop 기능도 쓸 수 있다 보니까 뭐 이런 생태계를 생각하면 또 장점이 있기도 하고 특히나 바꿔보상이 있어가지고 기존에 쓰던 노트북이 있으신 분들은 더 할인받아서 쓰는 기분을 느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갤북 같은 경우에는 좀 할인 혜택을 많이 받고 구매를 하시면은 가성비 좋은 선택이 될 수도 있어요. 자, 그런데 램 용량도 삼십이 기가로 최대치로 가져가면서 진짜 더 가성비 좋은 제품을 찾는다라고 하신다면 지금 레노버가 할인폭이 워낙 크다 보니까 지금 현재 기준에서는 최고의 가성비 픽은 레노버 요가 슬림 세븐아이가 아닐까 싶어요. 공홈 기준으로는 일 테라바이트가 백육십오만 원이거든요. 공홈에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의 기대 픽, 제가 여전히 기대하고 있는 제품은 서피스 프로 루나레이크 버전인데요. 소비자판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총 정리해드렸는데 어쨌거나 최종적으로 선택하시는 건 여러분이 가격 여러 번 찾아보시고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 가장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기간은 역시 지금 아카데미 시즌이다 라는 거는 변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학생 아니신 분들은 아래에 쿠팡 링크도 제가 제품마다 달아놓을 테니까 들어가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굳이 꼭 그 링크로 구매할 필요는 없고요. 뭐 그냥 한번 참고차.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남겨주시고 또 여러분들의 추천 노트북은 무엇인지도 댓글로 많이 많이 의견 남겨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바이!
구름을 타고 흘러가 우리는 다시 또 웃을 테니까. Every time gonna I hear you, you always be my heart.